Exness 튜토리얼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 Exness 개인정보 영역을 등록하고 신규 trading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려면 Exness 웹사이트에서 계좌 개설을 클릭합니다. 거주 국가를 입력합니다. 이는 변경할 수 없으며 귀하의 개인정보 영역에서 사용 가능한 결제 시스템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개인정보 영역에 등록하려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대소문자, 숫자를 포함하는 특수 요건에 따라 비밀번호를 생성합니다. 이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사용하여 웹사이트 또는 Exness Trader 앱에서 개인정보 영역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코드가 있는 경우 선택사항에 입력하면 계정이 Exness 파트너십 프로그램과 연동됩니다. 잘못된 파트너 코드를 입력하면 입력 필드가 지워지며 다시 입력해야 합니다. 또한 미국 시민권자 또는 거주자가 아님을 밝히며 확인하는 박스에 체크해야 합니다. 계속을 클릭하면 Exness 단말 프로그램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를 눌러 브라우저에서 개인정보 영역의 새 탭을 엽니다. 실제 탭에서 내 계좌의 실제 MT5 trading 계좌가 기본적으로 표시됩니다. 모의 탭에서 모의 MT5 trading 계좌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새 개인정보 영역에서 trading 계좌를 추가로 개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내 계정 영역에서 신규 계좌 개설을 선택합니다. Standard와 전문가용 계좌 중 계좌 유형을 선택하고 실제 계좌의 경우 실계좌 개설을, 모의 계좌의 경우 모의 환경 체험하기를 클릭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실제 또는 모의 계좌 유형을 설정할 수 있으며 MT4 또는 MT5 중 선호하는 trading 단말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원하는 최대 레버리지를 설정하고 계좌 통화를 선택합니다. 계좌 통화는 나중에 변경할 수 없으므로 유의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trading 계좌의 닉네임을 선택하고 trading 암호인 계좌 암호를 설정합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계좌 개설을 누릅니다. 다 됐습니다. 새 계좌는 개설한 계좌에 따라 내 계정 영역에 실제 또는 모의 탭에 표시될 것입니다. Exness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ness 튜토리얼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데스크톱 브라우저를 사용하여 Exness 프로필을 완전히 인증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작하려면 웹사이트의 개인정보 관리에 로그인합니다. 진정한 트레이더 되기를 클릭하여 프로필 인증을 시작합니다. 먼저 코드 전송받기를 클릭하여 이메일 주소를 인증합니다. 코드를 입력한 다음 계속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전화번호를 인증하려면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SMS 또는 전화 중 원하는 옵션을 선택한 뒤 코드 전송하기를 클릭합니다.
코드를 입력한 다음 계속을 클릭하여 전화번호 입력을 완료합니다. 이제 이름, 성, 생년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계속을 클릭해 이 단계를 완료합니다. 이제 자금을 입금할 수 있다는 확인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지금 입금하기를 클릭해 자금을 입금하거나 인증 완료를 클릭해 프로필 인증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입금하기를 선택한 경우 나중에 홈페이지의 인증 완료 아이콘을 클릭해 계좌 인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Exness 프로필 인증 단계는 경제 프로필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경제 프로필은 단지 고객님의 trading 경험에 대한 설문조사이지만 완전히 인증된 trading 계좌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려면 필요합니다. 양식을 작성한 후 계속을 클릭합니다. 신분 및 주소 서류를 제출하기 전에 등록 과정에서 입력한 이름을 확인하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계좌의 이름과 제출한 서류상의 이름, 그리고 향후 입금 및 이체에 사용하는 모든 결제 계좌의 이름이 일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부분을 수정하고 문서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이제 신분증명 서류를 제출할 단계입니다. 먼저 신분증명 서류의 발행국가와 제출하고자 하는 서류의 유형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서류 유형에 따라 지침 및 요건이 아래에 표시됩니다. 성공적으로 인증하려면 이 유형만 적합 및 부적합 목록을 준수해 주십시오. 문서 업로드를 클릭하여 첨부할 디지털 사본을 불러옵니다. 첨부가 완료되면 서류 제출하기를 클릭하여 신분증명 서류를 제출합니다. 이제 거주지 증명 서류를 제출할 단계입니다. 제출 서류 선택 시 안내된 요건 및 지침을 준수해 주십시오. 거주지 증명 서류 업로드를 클릭한 다음 서류 제출하기를 클릭하여 확인합니다. 축하합니다. 서류가 성공적으로 검토되면 계좌 상태가 인증 완료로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Exness를 선택해 주셔서